청취자 여러분, 만약 육십 년 넘게 시장에 관심 밖에서 어쩌면 조금은 지루하게 땅 부자 회사 정도로만 알려졌던 기업이 있다고 상상해 보세요.
네.
그런데 알고 보니 그 회사가 AI 데이터센터, 전력 인프라, 그리고 부산의 거대한 도시 재개발이라는 우리 시대 가장 뜨거운 흐름들의 한가운데에 서 있다면 어떨까요?
오늘 우리가 함께 깊이 들여다볼 자료가 바로 그 질문에 대한 답을 담고 있는 미창석유공업이라는 회사에 대한 심층 분석 보고서입니다.
네, 오늘 저희의 미션은 이 자료들을 샅샅이 훑어서 과연 이 오래된 회사가 정말 새로운 시대를 맞이할 준비가 되었는지 그 핵심적인 근거들을 청취자 여러분이 명확하게 이해하실 수 있도록 돕는 겁니다.
맞습니다.
이 보고서의 주장은 아주 명쾌해요. 미창석유가 단순한 저평가 상태를 넘어서 세 가지 강력한 톱니바퀴가 맞물리면서 거대한 변화의 변곡점에 들어섰다는 건데요.
네, 세 가지 포인트죠.
첫째, 에이아이가 불러온 전력 인프라 슈퍼사이클의 직접적인 수혜. 둘째, 장부에는 보이지 않는 막대한 부동산의 숨겨진 가치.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모든 것을 움직이게 할 결정적 방아쇠, 바로 경영 승계입니다.
좋습니다.
지금부터 이 잠자는 거인이 정말 깨어날 수 있을지 그 흥미로운 논리들을 하나씩 파헤쳐 보겠습니다.
네, 이 보고서는 각기 다른 세 개의 이야기가 결국 어떻게 하나의 거대한 그림을 완성하는지를 보여주는 데 초점을 맞추고 있어요. 그 그림이 무엇인지 차근차근 따라가 보시죠.
자, 그럼 가장 기본적인 질문부터 시작해야죠. 도대체 미창석유가 뭐 하는 회사인가요? 이름만 들으면 에스오일이나 에스케이이노베이션 같은 어, 그런 정유사를 떠올리기 쉬운데 그것과는 좀 다르다고요.
네, 그게 아주 중요한 첫 번째 포인트예요. 미창석유는 원유를 가져다 휘발유나 경유를 만드는 그런 정유사가 아닙니다.
아, 아니군요.
정유사들이 원유를 정제하고 남은 기름, 즉 기유라고 부르는 베이스 오일을 사와서요. 거기에 여러 첨가제를 배합해서 훨씬 더 높은 부가가치를 가진 윤활유를 만드는 회사죠.
아하, 자동차 엔진오일 같은 것들이요?
네, 맞습니다. 자동차 엔진오일, 선박용 윤활유, 산업용 기계유 같은 것들이요. 무려 육십 년 넘게 이 한 우물만 파온, 뭐랄까 업계의 살아있는 역사 같은 곳입니다.
한 우물만 팠다는 건 그만큼 기술력이 탄탄하다는 의미일 텐데요. 보고서에서 일본의 에너지 대기업 이네오스와의 관계를 특별히 강조하던데 이게 핵심 경쟁력인 셈인가요?
맞습니다. 이네오스와 수십 년간 이어온 기술 제휴가 바로 미창석유의 아주 강력한 해자 역할을 해요. 덕분에 세계적인 수준의 고품질 특수 윤활유를 만들 수 있는 기술력을 확보했죠.
그렇군요.
그래서 매출 구조를 보면 아주 안정적이에요.
자료를 보면 약 육십오 퍼센트를 차지하는 이 전통적인 윤활유 사업이 회사의 든든한 현금 창출원 역할을 하고요.
네, 캐시 카우.
그리고 약 이십삼 퍼센트인 고무배합유는 타이어 만들 때 쓰는 건데 이건 자동차 산업과 함께 꾸준히 성장하는 분야죠.
안정적인 캐시 카우와 꾸준한 성장 사업, 여기까지는 딱 전형적인 가치주 혹은 뭐 자산주의 모습인데요.
네, 그렇죠.
그런데 보고서가 진짜 주목하는 건 나머지 십 퍼센트 남짓한 사업이었어요. 고성장 촉매제라고까지 표현했던데 바로 전기 절연유 사업이죠. 이게 오늘의 핵심 포인트 중 하나가 될 것 같네요.
네, 바로 그 지점에서 이야기가 완전히 달라지기 시작합니다. 사실 시장의 가장 큰 오해 중 하나가 전기차 시대가 오면 엔진오일 만드는 회사는 망하는 거 아니야? 라는 거거든요.
저도 솔직히 그렇게 생각했어요. 내연기관차가 사라지면 엔진오일 수요도 당연히 줄어들 테니까요. 근데 보고서는 그게 아주 근시안적인 생각이라고 반박하더라고요.
그렇죠. 두 가지 근거를 제시하는데 굉장히 설득력이 있어요. 첫째, 전기차가 아무리 늘어도 수십억 대의 내연기관차는 앞으로도 오랫동안 도로 위를 달릴 거라는 점.
음, 하긴 그렇죠.
오히려 환경 규제가 강해지면서 더 비싸고 성능 좋은 고급 합성유에 대한 수요가 늘어나서 판매량, 즉 Q의 감소를 판매 단가, P의 상승으로 충분히 상쇄하고 있다는 분석이에요.
그러니까 양은 줄어도 질이 높아져서 돈은 더 번다는 거군요. 흥미로운데요. 두 번째 근거는 뭐였죠?
두 번째는 더 적극적인 논리예요. 전기차에도 윤활유는 필요하다는 겁니다.
아, 전기차에도요.
물론 엔진오일은 아니죠. 하지만 배터리와 모터에 열을 식히는 냉각 유체, 또 감속기에 들어가는 오일, 각종 부품에 쓰이는 그리스 같은 새로운 시장이 열리고 있어요. 이걸 E-Fluids라고 부르는데 이게 기존 윤활유보다 훨씬 기술 장벽이 높고 부가가치가 큰 시장입니다.
아,
미창석유는 이엔이오에스와의 기술력을 바탕으로 이미 이 시장에 대응하고 있고요.
아, 이제 그림이 좀 그려지네요. 전기차 시대가 위기가 아니라 오히려 사업 포트폴리오를 고도화할 기회가 될 수 있다는 거군요.
맞습니다.
그런데 잠시만요. 윤활유 회사가 에이아이 수혜주라는 건 정말 예상 밖의 연결이에요. 데이터 센터랑 변압기, 그리고 이 회사의 전기 절연유가 대체 어떻게 연결되는 건가요? 상상이 잘 안 가거든요.
네, 바로 여기가 이 분석의 하이라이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청취자 여러분도 잘 아시겠지만 챗지피티 같은 생성형 에이아이를 구동하는 데이터 센터는 전기 먹는 하마로 불릴 만큼 엄청난 전력을 소모해요.
네, 그렇죠.
문제는 이 막대한 전력을 데이터 센터까지 안정적으로 보내주는 과정입니다.
발전소에서 만든 초고압 전기를 데이터 센터가 쓸 수 있는 전압으로 바꾸려면 반드시 거대한 변압기가 필요한데, 이 변압기가 과열되거나 터지지 않게 하려면 내부를 특수한 기름으로 가득 채워야 해요.
아,
그게 바로 전기절연유입니다. 열을 식히고 전기가 새는 걸 막아주는 변압기의 혈액 같은 존재죠.
와, 그러니까 AI 데이터 센터가 늘어날수록 변압기 수요가 폭증하고 변압기가 많이 팔릴수록 그 안에 들어가는 미창석유의 전기절연유 매출도 같이 늘어나는 구조군요.
정확합니다.
이제야 연결고리가 보이네요.
그런데 이게 끝이 아니에요. 보고서는 지금 거대한 전력 인프라 슈퍼사이클이 시작됐다고 분석합니다. AI 데이터센터 수요는 그중 하나일 뿐이고요.
어, 더 있다고요?
네, 미국을 포함한 선진국들의 수십 년 된 낡은 전력망을 교체해야 하는 시기가 왔고, 태양광이나 풍력 같은 신재생 에너지 발전소들을 기존 전력망에 연결하기 위해서도 수많은 변압기가 필요하죠.
아하.
이 모든 거대한 흐름의 끝에 미창석유의 전기절연유가 있다는 게 이 분석의 핵심 중 하나입니다.
단순히 전기차 위기를 방어하는 수준을 넘어 에이아이와 에너지 전환이라는 시대적 메가트렌드의 중심에 서게 된다는 이야기군요. 정말 놀라운 관점의 전환인데요.
네, 그렇죠.
좋습니다. 이 성장 스토리가 굉장히 매력적인데 보통 이런 성장주 투자는 미래가 기대만큼 풀리지 않았을 때의 외연 부담이 크잖아요.
물론이죠.
그런데 이 보고서는 미창석유가 아주 강력한 안전마진을 가지고 있다고 강조해요. 바로 회사가 보유한 부동산 자산입니다.
네, 여기서 두 번째 핵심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바로 장부상 가치와 실제 가치의 엄청난 괴리죠. 이건 마치 수십 년 된 할아버지의 낡은 양복장 안에 명품 시계가 들어있는 것과 비슷해요.
하하, 비유가 재밌네요.
다들 낡은 장롱만 보고 가치를 판단하지만 진짜 가치는 안에 숨어 있는 거죠.
그 명품 시계가 바로 부산 영도에 있는 본사와 공장 부지를 말하는 거군요.
맞습니다. 이 땅은 수십 년 전에 취득한 가격, 거의 헐값에 가까운 금액으로 장부에 기록되어 있어요.
아,
그런데 이 부지가 위치한 부산 영도와 그 주변 북항 일대가 지금 어, 거의 천지개벽 수준의 재개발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바로 부산 북항 재개발 사업인데요.
네, 저도 들어봤습니다.
낡은 항만과 공장지대를 허물고 그 자리에 해양 관광, 국제 비즈니스, 고급 주거단지가 어우러진 최첨단 waterfront 도시를 만드는 거대한 프로젝트입니다.
부산 북항 재개발, 정말 엄청난 프로젝트죠. 그런데 보통 이런 대규모 개발은 계획이 지연되거나 변경되는 경우가 많지 않습니까? 이 부동산 가치가 실현되기까지 생각보다 훨씬 오래 걸릴 위험은 없을까요?
물론 그런 리스크는 항상 존재합니다. 아주 날카로운 지적이세요.
네.
보고서도 그 점을 간과하지 않아요. 하지만 중요한 건 이 재개발이 완료되었을 때의 가치가 워낙 압도적이라는 점입니다.
분석에 따르면 영도 부지의 잠재 가치만 현재 미창석유 전체 시가총액에 육박하거나 혹은 그 이상일 수도 있다고 추정해요.
그 정도인가요?
네, 즉 개발이 십 년, 이십 년이 걸리더라도 그 가치는 사라지는 게 아니라 오히려 계속 불어난다는 거죠. 당장의 주가에 반영되지 않더라도 주가가 크게 떨어지는 것을 막아주는 강력한 바닥 역할을 해준다는 겁니다.
아, 그러니까 성장 스토리가 좀 삐끗하더라도 이 자산 가치가 딱 받쳐준다는 말씀이시군요.
네, 바로 그겁니다. 공장 부지가 아니라 미래의 신도시 개발 부지로 봐야 한다는 시각이죠.
든든한 보험이 있는 셈이네요. 영도 부지 말고도 울산 공장이나 서울 서초동 빌딩 자산도 언급되어 있던데요.
네, 그 자산들도 각자 의미가 있어요. 울산공장 부지는 국내 최대 석유화학단지 안에 있어서 그 자체로 희소성이 매우 높고요.
음,
서울 서초동의 빌딩은 이천십 년대 초반에 매입한 순수 투자용 자산인데 지난 십여 년간 강남 부동산 가격 상승의 혜택을 고스란히 받죠. 언제든 현금화할 수 있는 일종의 비상금 같은 우량 자산들입니다.
정리해보면 에이아이라는 미래 성장성과 수십 년간 묵혀둔 부동산이라는 현재의 안전마진을 동시에 가진 독특한 구조네요. 정말 솔깃한데요.
네, 그렇죠.
그런데 한 가지 근본적인 의문이 남습니다. 이 좋은 재료들은 어제 오늘 생긴 게 아닐 텐데 왜 보고서는 하필 지금을 주목하는 걸까요? 뭔가 이 잠자던 거인을 깨울 결정적인 계기, 그 방아쇠가 있었다는 거겠죠?
바로 그 지점이 이 모든 스토리를 완성하는 마지막 퍼즐 조각입니다. 그 방아쇠는 이천이십오 년 시월에 있었던 하나의 공시였어요.
공시요?
네, 창업주 삼 세인 유지유 상무가 십만 주의 주식을 증여받아서 개인 지분율을 일 점 팔사 퍼센트에서 칠 점 오구 퍼센트로 크게 늘린 사건입니다. 시장에서는 이걸 본격적인 경영 승계 작업의 신호탄으로 받아들였죠.
아, 드디어 경영 승계 이야기가 나오는군요. 그런데 이게 왜 주가에 긍정적인 방아쇠가 된다는 건가요? 보통 가족 경영 기업의 승계 과정에서 잡음이 생기거나 오히려 더 보수적으로 변하는 경우도 많지 않나요?
네, 그럴 수 있죠. 하지만 보고서는 이 승계 과정에서 발생하는 아주 현실적인 문제에 주목합니다. 바로 세금이죠.
세금이요?
유지유 상무가 증여받은 주식의 가치를 생각하면 앞으로 내야 할 증여세는 수십억 원에 달할 것으로 예상돼요. 자, 여기서 청취자 여러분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만약 여러분이 유지유 상무라면 이 거액의 세금을 어떻게 마련하시겠어요?
글쎄요. 가장 쉬운 방법은 증여받은 주식 일부를 파는 거겠지만 그건 지배력이 약해지는 거니까 경영권을 승계받는 입장에선 절대 선택할 수 없는 카드일 테고요.
그렇다면 아, 회사에서 받는 월급이나 보너스로는 턱도 없을 테니 남는 방법은 하나뿐이겠네요.
네.
회사로부터 받는 배당금.
말이죠. 정확합니다. 바로 그 지점에서 지난 수십 년간 거의 만난 적 없었던 대주주와 소액주주의 이해관계가 완벽하게 일치하게 되는 마법 같은 순간이 펼쳐집니다.
아,
대주주는 세금 납부 재원을 마련하기 위해 고배당 정책을 간절히 원하게 되고 당연히 소액주주들 역시 높은 배당을 원하죠. 과거 이 회사의 배당 정책이 다소 보수적이었던 점을 감안하면 이건 엄청난 변화의 시작을 의미해요.
과거의 배당 성향과 비교하면 어느 정도의 변화를 예상하는 건가요?
보고서에 따르면 이천이십삼 년에 주당 이천팔백 원이었던 배당금이 승계 작업이 본격화되면서 삼천 원을 넘어 꾸준히 우상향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전망합니다.
오.
이건 미창석유라는 회사의 성격 자체가 변하고 있다는 걸 의미해요. 과거에는 그저 땅 많은 저평가주였다면 이제는 안정적인 고배당 성장주로 탈바꿈하는 과정에 들어섰다는 거죠.
네.
이것이 바로 시장이 이 회사를 재평가하게 될 가장 강력한 촉매제라는 분석입니다.
자, 오늘 살펴본 분석들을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정말 여러 겹의 이야기가 쌓여 있네요. 육십 년 된 윤활유 회사 미창석유가 첫째, AI 데이터 센터와 전력망 교체라는 시대적 흐름을 타고 전기 절연유라는 새로운 성장 엔진을 장착했고, 둘째, 부산 북항 재개발과 함께 재평가될 막대한 부동산 가치라는 강력한 안전판을 가지고 있으며, 마지막으로 삼 세 경영 승계라는 내부적인 이벤트 때문에 주주들에게 더 많은 이익을 돌려주는 주주환원 정책을 펼 수밖에 없는 상황에 놓였다.
네, 성장 엔진. 안전마진이죠.
이것이 이 분석 보고서의 핵심 논리라고 할 수 있겠네요.
네, 물론 보고서는 모든 것이 장밋빛이라고만 말하지는 않아요. 하루 거래량이 적어서 사고 팔기 어려울 수 있다는 유동성 문제나 원자재를 수입해야 해서 환율 변동이 민감하다는 점 같은 리스크 요인도 분명히 지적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결론은 상당히 낙관적이군요.
그렇습니다. 보고서는 이런 리스크를 감안하더라도 현재 미창석유는 잃을 것은 적고 얻을 것은 매우 큰 비대칭적 기회를 제공하고 있다고 평가해요.
네.
그러면서 이천이십오 년은 이 잠자는 거인이 마침내 기지개를 켜는 원년이 될 것이라고 결론 내리고 있습니다.
오늘 이 분석을 통해 우리는 한 기업의 가치가 얼마나 다층적인 이야기로 구성될 수 있는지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청취자 여러분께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던져보고 싶네요.
네.
이 보고서는 오너 삼 세가 거액의 증여세를 내기 위해 배당을 늘릴 것이라는 아주 현실적인 관점에 주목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한 발 더 나아가 상상해보면 어떨까요?
어떤 상상을 말씀하시는 거죠?
새로운 시대에 교육받은 젊은 후계자가 과연 단순히 세금을 내기 위한 배당금 인상에만 만족할까요?
음.
아니면 회사가 가진 이 막대한 현금과 저평가된 부동산 자산을 단지 안전마진으로 묵혀두는 대신 그것을 담보로 훨씬 더 과감한 투자를 집행하고 우리가 상상하지 못했던 새로운 사업으로의 변신을 시도하게 될까요?
아, 그럴 가능성도 충분히 있겠네요.
한 기업의 세대 교체는 때로는 가장 강력한 혁신의 시작점이 되기도 합니다. 이 숨겨진 진주의 다음 행보가 안정적인 고배당주에 머무를지 아니면 완전히 새로운 성장주로 변모할지 그 가능성을 지켜보는 것도 아주 흥미로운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